일단은 소개를 하고 저기를 오시면 소개하고 내가 모두 말하고 이렇게 참석자 그죠? 네. 오늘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정치테러대책위원회입니다. 그러면 전현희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더불어민주당 정치테러대책위원회 기자회견입니다. 아시다시피 지난번 이재명 당대표 시절 이재명 대표께서 이 한 정치 테러범에 의한 참혹한 정치 암살 테러를 당했습니다. 그때 저희 특위가 이후에 출범을 해서 이 정치 테러 암살 시도 행위에 대해서 당국의 철저한 수사와 그리고 또 공범이 있는지 여부와 그리고 그 사건의 배후 그리고 정부 당국에서 왜 그 전대미문의 제1야당 대표를 살해하려고 한 테러 사건에 대해서 소극적인지 그리고 또 총리실 대테러 팀에서 사건을 왜곡 축소하는 문자를 대량 유포한 것의 그 배후나 의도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국정원은 왜 이 사건을 테러 행위로 지정하지 않고 사실상 방치를 하는지 수많은 의혹을 제기하고 또 부산경찰서는 왜 현장에서 즉시 그 암살 시도 행위 현장을 물청소로 증거를 인멸했는지 그 부분에 대한 많은 의혹을 제기를 하고 진상규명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형사 고발도 했지만 아직까지도 수사당국은 고발인 조사는커녕 제대로 된 수사 착수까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국정원의 김상민 특보에 의해서 그 당시의 사건을 아직까지도 왜곡하고 숨기려 한 그런 정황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당 정치테러 대책위원회는 당시 이재명 당대표 암살 테러 행위가 내란의 시작이 아니었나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정황을 미루어 볼 때 윤석열 정권에 의한 정적 제거 행위가 이재명 암살 시도를 시작으로 일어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내란의 시작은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 테러 행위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테러 대책위원회는 내란 특검에서 이 사건을 철저히 수사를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내란의 시작이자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를 암살하려고 했던 것이 내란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내란 특검은 특검법상의 관련 사건, 인지 사건으로 이재명 전 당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 테러 사건에 대해서 즉시 수사에 착수하고 그리고 철저한 수사를 통한 진상규명할 것을 강력히 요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의 기자회견 준비된 회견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김상민 국정원 보고서는 허위 사실에 기반한 황당한 궤변, 이재명 대표 살해 미수 사건에 대한 재수사와 테러 지정을 촉구한다. 최근 윤석열과 김건희의 최측근이자 정치검사 출신인 김상민 전 국정원장 특보가 작성한 국정원 보고서가 공개되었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대법원 판결문에서조차 흉기로 규정한 칼을 사무용 커터칼로 격하 표현하며 이 사건은 테러에 해당하지 않으며 설령 테러라 할지라도 테러로 지정할 실익이 없다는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보고서가 작성된 이후 국정원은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대테러 합동조사팀 가동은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구두로 전달했습니다. 사실상 이 사건을 테러로 지정하지 않겠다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테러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에 따르면 대테러 합동조사팀은 테러 여부를 신속히 규명하고 그 결과를 대테러센터에 통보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의 국정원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는 테러 지정을 미루는 등 소극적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대법원 선고가 난 후 뒤에도 3개월 넘게 사건 처리를 지연시키다가 정권 교체가 예상되자 김상민의 급조된 왜곡 보고서를 근거로 서둘러 이 사건이 테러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이 사건은 명백히 정치적 목적을 가진 테러였습니다. 살인미수범 김진성 씨가 남기는 글을 통해 이재명 대표를 극단적으로 악마화하는 극우 논리를 반복하며 정치적 동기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정원을 비롯한 관계기관들은 사건 초기부터 조직적으로 사건의 본질을 축소하고 왜곡했습니다. 국정원 대테러 상황실은 가해자를 노인으로, 살상용으로 개조된 흉기를 과도로, 경정맥 손상에 해당하는 심각한 부상을 경상으로, 현장을 적신 혈흔에 대해서는 출혈량이 적다고 축소 보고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증거를 보존하기는커녕 현장을 물청소하는 등 증거인멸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테러범의 이동을 도운 이른바 벤츠남, 경제적 지원을 지속적으로 제공한 제3자 등 배후 세력에 대한 민주당의 수사 요청도 철저히 외면되었습니다. 결국 국정원은 이 사건을 테러가 아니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탄핵 직전에 작성된 이 보고서는 대선 판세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압도적 1위를 달리던 이재명 후보에게 당시 가장 큰 변수는 테러 위협이었습니다. 실제 테러의 희생자였고 계엄 당시 소위 수거 대상이었으며 러시아제 총기 위협 제보까지 있었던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대중 유세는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후보는 방탄복을 입은 채 유세를 해야 했고 민주당은 자체 경호팀을 구성하고 방탄 설비를 도입하는 등 비상한 대응 속에 대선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는 테러가 아니라는 김상민의 보고서는 대선 전략이나 된 듯 국힘 의원들에게 공격 지침이 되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피격 당시 죽은 듯 누워 있었다며 그 모습이 구차하다고 망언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테러 위협을 자작극이라고 했고 곽규택 의원은 법사위에서 방탄조끼를 입은 채 이재명 후보를 비웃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가 죄가 얼마나 많으면 방탄조끼를 방탄유리까지 필요하냐며 선거 내내 테러 피해자를 조롱하고 야유하기까지 하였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모욕을 정치 전술로 악용하는 이 비열한 행위가 국정원의 보고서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면 이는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에 국민 여러분께 상식적인 질문을 드립니다. 총선 100일 앞둔 지난해 2024년 1월 2일 발생한 이 테러, 만약 실패하면 민주당에 유리합니까? 국민의힘에 유리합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작년 1월 2일 테러는 반드시 성공해서 이재명 대표의 목숨을 앗아가겠다는 살인 공작이었다고 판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이재명 대표를 살해하겠다, 그러한 목적하에 이루어진 이 정치 테러를 이렇게 수수방관하고 국가기관에서 오히려 뒷전에 밀어놓는 일이 계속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단 하루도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에 민주당 정치테러대책위원회는 국가의 기본 책무를 망각한 채 정치적 의도에 따라 사건을 축소하고 은폐한 책임자들을 강력히 규탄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국정원은 국민의 생명과 안보를 책임지는 정보기관으로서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고 대테러 기능을 방기한 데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합니다. 특히 김상민의 왜곡된 보고서가 어떤 지시와 경위를 통해 작성되었고 대선 과정에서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공식적인 진상조사에 착수해 주십시오. 대통령실에는 어떻게 보고되었는지, 총리실에서는 총리에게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전 과정에서 조태용 당시 국정원장을 포함한 관련 책임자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철저히 규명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문구용 커터칼 미수라는 허위 판단을 즉시 철회하고 이번 사건을 정식 정치 테러로 다시 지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둘째, 경찰과 검찰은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의 배후와 공범에 대한 전면 재수사에 착수하십시오. 국정원 대테러 상황실의 축소 보고, 경찰의 증거인멸 정황뿐 아니라 최근 폭로된 김건희 배후설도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최근 김충식 씨의 동거녀로 알려진 K씨는 김건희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 사람을 모집했다는 충격적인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통해 사건의 전모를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십시오. 셋째, 국무조정실과 총리실 산하 대테러센터에 요청합니다. 국무조정실에서는 당시의 사건의 테러 미지정과 보고 축소에 대해 전면 재조사를 실시하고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다시 가동하여 사건의 진실을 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정 정치인을 제거하려는 시도 앞에 국가 시스템이 침묵하거나 방조한 전례는 대한민국 헌정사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남깁니다. 정치적 암살 시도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으며 이를 묵인하거나 은폐한 국정원과 정부는 국민 앞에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모든 국가기관은 지금 이 순간 제 역할을 다하지 않는다면 윤석열 정권과 공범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스스로 잘못을 바로잡고 국가기관으로서의 책무를 이행하는 것만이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강조합니다.
민주당 정치테러 대책위원회는 이 사건 진상이 규명되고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정의와 진실이 무너진 자리에 민주주의는 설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정치테러대책위원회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